여러분 안녕하세요. 결속밴드로 배우는 화성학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제 목소리가 왜 이렇게 들떴을까요? 마침내 기말고사가 끝났습니다. 지난 두 강의 동안 짧은 강의를 통해 우리는 한 조에서 non-diatonic 코드 또한 코드 진행에 활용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음악에서 다른 스케일의 긴장감을 빌리는 기술은 아주 중요한데요. 오늘은 그 모든 것의 시작이자 정수라 할 수 있는 secondary dominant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죠. 한 조가 유지되고 있음에도 그 조 안의 특정 화음만을 잠시 주인공처럼 만들기 위해 그 화음의 근음의 조의 dominant를 잠시 빌려 쓰는 기술입니다. 즉, 이 조는 C major인데 순간적으로 A minor를 일 도처럼 취급해도 될까? 라는 식의 접근이죠. 조는 그대로인데 특정 코드에게 스포트라이트를 주는 것, 그게 secondary dominant의 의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C에서 A minor로 가는 코드 진행을 생각해보죠. C키에서 있을 수 있는 diatonic적 진행입니다. A minor에게 스포트라이트를 주고 싶다면 A minor를 주인공으로 생각합니다. 우선 A minor니까 A키에서 dominant를 빌려와야 됩니다. A키에서 A로 dominant motion이 유도되는 코드는 이세븐입니다. 이세븐은 C키의 non-diatonic 코드지만 C, 이세븐, A minor와 같이 쓰이게 되면 A minor로 간다는 맥락을 부여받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전체적으로는 C키의 색깔을 띠지만 이세븐에서 A minor로 가는 dominant motion은 A키의 색깔을 빌려올 수 있습니다. 이처럼 secondary dominant는 원래 diatonic 코드가 아닌데도 자연스럽게 들리는 non-diatonic 코드의 활용 방안입니다. 이것이 자연스럽게 들리는 이유는 근음의 오 도 하행이 다른 조의 dominant motion과 유사해서 그렇습니다. 순간적으로 다른 조의 느낌을 빌리기에 secondary dominant는 까리한 느낌으로 비유되기도 합니다. C major에서 원래 사용할 수 있는 dominant는 지세븐밖에 없죠. 하지만 음악은 이렇게 말합니다. 잠깐, 이 도도 좀 강하게 끌어보고 싶어. 이처럼 dominant가 꼭 토닉을 향할 필요가 없다는 데에서 출발한 것이 바로 secondary dominant의 발상입니다. 조 안에서 다른 화음들도 나를 이끌어달라고 부르면 그 화음 안에 dominant motion을 하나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물론 하나의 diatonic 코드마다 근음의 dominant motion은 하나씩 대응되기 때문에 diatonic 코드마다 따져보면 빌릴 수 있는 코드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조에서 diatonic 코드별로 따져볼 수 있습니다. B 코드의 경우 F 샵 세븐이 dominant motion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F 샵은 근음이 C키의 음이 아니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오 도의 오 도, 즉 dominant의 dominant가 되는 디세븐 코드의 경우 secondary dominant의 정의엔 부합하지만 extended dominant라 해서 다음 시간에 따로 다뤄보겠습니다. 참고로 secondary dominant는 이렇게 오 도 슬래시 이 도, 오 도 슬래시 삼 도 같이 타겟 코드를 V 슬래시 옆에 써서 표기합니다. 어디로 가는지 기능을 명확하게 하는 것입니다. 소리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그 까리한 감정적인 느낌을 잘 느낄 수 있죠.
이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도로 가는 secondary dominant와 사 도로 가는 secondary의 dominant는 어디서 쓰일 수 있을까요? 둘은 대리코드 관계이기 때문에 감정 변화의 느낌이 유사해서 한데 묶었습니다. C키라면 D 마이너의 경우 D키의 dominant를 빌려와 에이 세븐이겠죠? 사 도의 경우 F키의 dominant인 씨 세븐을 빌려오게 됩니다. secondary dominant를 이용해 원키의 subdominant로 가는 느낌, Masterpiece에서 한꺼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夢を初めて願って今日までどのくらい経っただろう。ずっと一日ずつつなげよう。夢は自分を叶えるために。
네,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secondary dominant가 워낙 많이 쓰이는 개념이라 결속밴드 예시를 많이 넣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네, 큰일 났습니다. 네 가지 유형의 secondary dominant 중 결속밴드에서 찾을 수 있었던 건 오직 한 가지 경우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육 도를 향하는 dominant인데요. 육 도는 일반적으로 토닉 계열이기 때문에 곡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내리고 싶을 때 가는 코드입니다. 여기에 secondary dominant를 응용해 오 도 슬래시 육 도에서 육 도로 가는 진행을 만들면 한번 무겁게 끌어당긴 뒤에 내려앉는 느낌, 혹은 한층 깊어진 감정으로 내려가는 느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애니송이나 발라드에서 감정 포인트처럼 육 도를 쓰고 싶을 때 자주 등장하는 조합입니다. 결속밴드에서 쓰인 secondary dominant는 전부 육 도를 향하는 secondary dominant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게 있나 싶은데요. 특히 나와 삼원색과 뭐가 나빠 같은 경우엔 조만 다르고 완전히 똑같은 구조로 코드 진행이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いつまでもいつまでも忘れないようにうつむいて教えて僕はどこへ向かえばいい。ずっと探していた。
사실 넷 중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유형의 secondary dominant긴 하지만 다양한 예시를 못 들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대신 다양하지 않을 뿐이지 진짜 예시가 많습니다. 결속밴드의 아무 곡이나 골라도 거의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육 도를 향하는 secondary dominant가 있습니다.
青い春なんてもう僕には似合わない。
이렇게 오늘은 secondary dominant의 네 가지 기본형 이 도, 삼 도, 사 도, 육 도로 가는 secondary dominant를 배워봤습니다. 제가 예시에서 은근슬쩍 C키에서 B에서 E 마이너로 가는 것 같이 삼 도로 가는 secondary dominant는 제외했는데요. 사실 예시를 찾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제가 체감했을 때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은 육 도로 가는 secondary dominant고 그 다음이 이 도와 사 도, 그리고 꼴찌가 삼 도가 아닌가 싶네요. secondary dominant의 핵심은 한마디로 잠깐 다른 코드를 주인공으로 만들어주고 그 코드의 오 도 위에서 긴장감을 빌려와 다른 조의 느낌을 빌리는 것이었습니다.
Diatonic 코드만으로 만들 수 없는 섬세하고 방향성 있는 진행을 만들고 싶을 때 secondary dominant를 쓰면 음악이 한층 살아납니다. 그럼 십이 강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까먹을 뻔해서 영상에 뒤늦게 첨부하는 보너스 영상입니다. 어떤 노래 듣고 계시는지 유튜브 커뮤니티에 설문조사를 올렸는데 많이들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Secondary dominant가 얼마나 범용성이 넓냐면 이 중에서 아무 댓글이나 골라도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그 곡은 secondary dominant를 활용했을 겁니다. 가장 먼저 달린 답글엔 Master of Puppets라 적혀있군요. 정말 쓰였을지 어디 한번 볼까요? 네, 보시면 여기 비세븐에서 E 마이너로 가는 secondary dominant가 쓰였네요. 마오퍼는 원래 E 마이너지만 일단 관계조인 G major로 생각하면 육 도로 가는 secondary dominant랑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아무 곡이나 골라도 대부분의 대중가요는 secondary dominant를 사용합니다.